와, 씨. 자, 오늘도 활기차게 쓰레기집. 자, 화이팅입니다, 형님들. 한다. 와, 이거 씨 엄두가 안 나는데? 아니, 여기 발 디딜 틈이 없어, 진짜. 아, 큰일 났다, 진짜. 와, 이거 다 압축이네.
이렇게 쌓아놓은 건 또 처음이네.
와, 여기 밑에 플라스틱 엄청 많은데요?
이쪽에
마스크 아니네?
한잔 할래?
커피요? 어, 형님 피자 드실래요? 하위권 스집 같은 경우에는
여기 근데 하위권이 아니잖아.
여기, 그렇죠.
상위권 되는 거 아니야, 여기?
여기 중, 중상 정도 됩니다. 원래 그냥 딱 여기만 치웠으면 중위권이었는데 저거 위에 있는 것 때문에.
아, 바닥이 보이게 하고 있구만. 어, 왜 안 열리냐, 얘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.
어휴.
어디서도 보지 못한 광경이다. 야, 위에서만 한참 괜찮아 보다.
어, 감사합니다.
아, 일 층 거의 다 마무리됐네? 저, 저 뭐야, 고양이 똥이에요, 저? 이거.
아유, 아, 허리가, 와.
아, 이게 두 번째 분량입니다. 아. 야, 근데 졸라 신기한 게 벌레가 없어. 바퀴, 바퀴가 없어. 그냥 구데기 몇 개 있고 그냥 바퀴가 하나도 없어. 어, 바퀴, 바퀴벌레 여기 있는데.
역사라는 게 홀롤롤롤.
와, 역대급 노란 변기인데. 야, 이거 그거 아니냐? 이거 고기, 고기 구워 먹는 식 그거?
일본 그거 있잖아요.
아, 다, 다 다담인가? 아, 다담이는 아닌데. 코, 코타츠, 코타츠.
초콜릿이에요, 초콜릿.
먹어봐.
먹어봐요.
썩었어. 야, 이거 밑에도 얼었다, 이거.